안녕하세요, 닥터케이입니다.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 리뷰입니다. 코 속에는 혈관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서 코 안이 건조해지거나 손상을 받아 점막이 헐게 되면 쉽게 코피가 날 수 있어요. 코피가 날 때는 소문이처럼 이렇게 고개를 뒤로 젖히지 말고 머리를 앞으로 약간 숙여서 코뼈 부분을 손가락으로 잡고 10에서 15분 정도 압박을 해주면 됩니다. 평소에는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피가 많이 날 경우에는 고개를 뒤로 젖히면 피가 목으로 넘어가서 숨쉬는 길을 막을 수도 있어요. 코피가 멎은 후에는 하루 정도는 코를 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코피가 다시 터질 수도 있으니까요. 통쾌한 펀치 한 방입니다. 실제로는 주먹 한 방에 순간적으로 이 정도의 피를 뿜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구강 내 연조직과 치아 손상이 좀 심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애들은 건들지 말랬지.
이렇게 손으로 목이 졸려 사망하게 되는 경우를 액사라고 합니다. 강한 힘으로 목을 누르게 되면 호흡이 안 되어 질식하게 되는 거죠. 자기 손으로 스스로 목을 졸라서 죽는 경우는 없는데 죽기 전에 의식을 잃으면서 손에 힘이 빠지게 되기 때문이에요. 액사의 경우 목에 손이나 손톱 자국이 남는 경우가 많고 다른 부분에는 방어의 흔적들이 보일 수 있어요. 얼굴에는 피가 정체되어 울혈 소견과 눈꺼풀에는 점출혈 소견도 보일 거고요. 결계 안에서 힘을 거의 못 쓰는 상태죠. 얼굴 골절에 바닥에 떨어지면서 왼팔과 골반 부분에 손상을 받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안돼!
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렸는데요. 이번에는 총알이 두개골과 뇌를 뚫고 반대쪽으로 나온 흔적이 보이네요. 그 자리에서 사망했을 겁니다.
야, 구급차 불러.
날카로운 칼도 아니고 부러진 단추로는 엄청난 고통을 참으면서 손목 안쪽의 혈관을 자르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정신적인 충격이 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장뼈와 갈비뼈 골절에 바닥에 부딪히면서 골반과 척추에도 손상을 입었을 것으로 보이고요. 얼굴 골절에 흉추 손상에 이분은 떨어지면서 팔과 골반, 요추 손상 가능합니다.
신명이가 말...
조태신도 코뼈와 왼쪽 광대뼈, 치아 손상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소문이는 날아온 돌에 머리를 맞았습니다. 두피 손상은 물론 머리뼈 함몰 골절과 외상성 뇌출혈까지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혹시나 머리 안쪽으로 출혈량이 많을 경우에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 13, 14화를 의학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